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요거를 찍었거든요? 근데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찍어볼게요. 이거는 문구 세트 였고요. 요거는 당근. 한번 까먹을게요. 제가 빛을 또 좋아하니까 이런 걸 샀는데 와, 미쳤다. 한번 열어서 봐볼게요. 너무 귀엽다. 이렇게. 와, 너무 예쁘다. 이렇게 이렇게 열릴 수도 있고, 이거는 이거를 열어서 여기다 뭐 이렇게가 열리는 거예요. 이렇게 넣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여기는 뭐 조그만 밖에 못 살 것 같아서 그렇게 강추는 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 책! 자, 수상한 영화관. 제가 수상한 뭐 화장실, 옆집 이런 걸 진짜 좋아하는데 이걸 샀어요. 이거는 파우치거든요. 이거는 제 친구랑 커플템으로 하려고 하려고 이렇게 샀어요. 근데 요거 두 개를 사야 되는데 이렇게 샀어요. 그냥 저가 이거 하고 싶고 친구가 이거 했으면 좋겠는데 친구가 이거 해요. 아마도. 음, 인형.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게 제가 하고 싶고 이건 친구가 했으면 좋겠어요. 이 돼지고요. 이건 곰돌이에요. 근데 이건 얘가 귀엽긴 하거든요, 더. 근데 갈색 곰돌이가 더 귀여운 것 같아서 그냥 곰돌이로 그냥. 요거는 펜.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너무 귀엽다. 요거는 친구랑 다른 같이 모이는 자리가 있거든요. 거기에서 나눠줄 거예요. 요 너무 귀엽죠? 저 진짜 이거 라이언, 이거 라이언, 아 이거 라, 이거 라이언, 이것도 라이언. 솔직히 말하면 똑같은 거 똑같은 거 해야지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.
죄송. 죄송합니다. 그리고 공책. 제가 이제 공책을 샀거든요. 아, 제가 얘가 이거하고 친구가 이거 했으면 좋겠거든요, 이건? 그냥 귀엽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요거는 키 됐다. 요건 수달, 요거는 펭귄. 저는 이거는 아무거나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저 혼자만 산 거. 이게 뭐냐면 하이트인가? 아, 샀는데? 하이트는? 하얀 그거는? 하, 이거 말고 다른 걸 샀는데 고양이 발바닥 있거든요. 그걸 샀는데 이거 저거 탁구를 오늘 할 거예요. 왜냐 이걸 샀기 때문에. 어제 샀는데 촬영을 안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킨더젤리. 킨더젤리인데 이걸 먼저 까볼게요. 먹으면서 해야죠. 그래야지 재밌죠? 요거, 이거를 여기다 해야지. 이게 간식이? 이거 케이크 남는 거. 아니 이게 여기다 붙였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 있어서 계속 바닥에 떨어뜨린단 말이에요. 한번 까볼게요. 아 진짜 미니언도 안 나왔어요. 이게 뭔데? 아, 미니언즈의 엄마네. 마음에 안 들어. 마음에 안 들어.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? 뒤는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뭔지 이게 뭔지 모르겠거든요? 그냥 이대로야? 이대로예요? 인지어 말고 다른 게 있거든요? 그걸 사야 되겠어요.
한번 먹어볼게요. 어, 눈 보였다. 먹어볼게요. 우와, 이거 오래 면대가 진짜, 아, 진짜 저 옛날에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어. 맛있겠다. 근데 이거 근데 어디가 어딘지 모르고 저 맨날 이렇게 먹거든요? 이게 맞죠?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인가? 아, 나 옛날에 이렇게 먹었구나. 이, 이거죠? 이거예요. 아, 아마도 이게 맞네. 이게 더 잘 펴져. 음. 이방. 여기에 요거를 샀는데 두께가 장난 아니야. 조금만 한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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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밀 거야. 여기를 꾸밀 거고 펜까지 가져왔어요. 요걸로 요거를 찍어야 돼요. 왜냐면 이게 계속 어머나! 사라졌어요. 어쩔 수 없어요. 정말 괜찮아요. 괜찮기 때문에. 아이씨, 이거 잘못 짜도 너무 짜증나요. 아씨, 이걸로 듣겠습니다. 어, 내 얼굴 보이는 줄. 얼굴을 보이면 여러분이 싫어할까봐 제가 유공을 안 했어요. 유공할까요 말까요? 이거 한 입만 더 먹자. 이거 흰색 맛이야. 음, 이렇게 돼 있네요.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마음에 안 들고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. 더 마음에 들어요. 왜냐면요, 너무 귀여워요.
이거는 숫자가 더 많아요. 얘는 요런 게 있어서 그나마 얘는 네 개 네 개. 색깔이 연하고 진하고 그런 게 있네. 그때가 사월 두고 올게요.